아씨, 이게 안 되네. 씨오투를 이어줘야 되는 거야.
그거 저도 생각이가 요즘
그래, 사백보다 무조건 낮으면 씨오투가 들어가야 돼.
예, 기계로
예, 예. 그런 게 닫아놓고 온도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신경 쓸 거 없어. 이십칠 도까지는 아무 문제 없어.
예,
아침 온도는 무조건 이십칠 도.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변온을 주는 거는 십삼 도에서 빛에 의해서 광합성 한 십이 도부터 팔 도, 십 도는 기공을 닫았기 때문에 씨오투를 땡기지는 못해. 이 빛이 있어도.
예,
그러니까 십이 도 변온이라. 고추 같은 거는 이십삼 도가 변온이라. 십팔 도 놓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 십이 도 정도에 올리려면 아침에 와서 씨오투를 이어줘서 온도를 살짝 올려주면 해가 뜨고 이거 빗기만 금방 올라가 버려요. 그런데 십팔 도부터 무 빠르지. 십팔 도부터 계속 얘들이 먹고 이십사 도 되면 막 엄청 먹어요.
예,
그럼 이십육 도까지도 잘 먹고 이십칠 도, 팔 도는 얘들이 능력이라. 야, 얘들이 카로티노이드 색소가 지금 이게 잘 돼 있거든 지금. 이, 이 지금 식소가 색소 카로티노이드 형성이 잘 돼 있다고 이게.
예,
그러니까 꽃는 분하고 저라 그런 건 신경 쓸 거 없고 무조건 영양생장으로 빨리 뿌리면 돼요. 바란스만 잡아주면 돼요. 그러려면 온도, 주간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거만 알면 돼. 예. 이게 지금 아따, 간은 큰데, 간은 큰데. 지금 이제 새로 빼올려야 돼, 빼올려야 돼. 새로 빼올려야 돼. 그러려면 질소가 좀 영양 바란스가 되줘야 돼. 무조건 이건 대가를 만들어야 돼.
예,
이 대가 아니면 돈이 안 돼. 사람 작은 거는 차라리 여기 시장에 갖다 주는 게 나아.
예,
작은 거는 여기 시장에서 파는 게 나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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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이게 뭐 선한 값이지 뭐. 어? 맛이 차이가 있나. 맛만 잘 내면 되거든. 그러니 어, 여기서 이제 입, 입성을 좀 출렵이 잘 안 된단 말이야, 이게. 출렵이.
예, 예, 이빨이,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많이 달면 안 돼.
예,
이건 무조건, 예, 다, 다섯 개 알로 달아요. 세 개까지는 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예, 예, 예.
예,
뭐, 그것도 과일도 그 다음 거는 둥그러니까, 어느 정도 둥그니까, 맛이 뭐 모른단 말이야.
예, 예,
품종이 신품, 신품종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어서는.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당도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뭐, 수량시세 이상 받는 거지. 신맛이 없으니까 아들은 더 좋아하고. <laughs> 그래서 이걸 내가 그 총무한테도 이야기했는데, 시장을 본인들이 만들어야 돼. 안 그러면 내년에 또 만, 원래 문제가 내년에 가면 또 이렇게 해야 되고, 자꾸 이래서 한국 사람들은 자꾸 깨지는 기라.
예,
미리 알고 대비를 해야 돼.
그게 시장 생리거든. 모든 시장 흐름으로 이 딸기가 유, 유통이 되는 거지. 내가 뭐 받고 싶다고 바꾸는 게 아니라. 그리고 항상 시장은 경쟁이라. 두 군데에서 조율이 돼. 저울이라. 저울. 그래서 이쪽에 저울이 좋으면 이쪽 저울이 살짝 올려주는 길은 어, 흐르면서 오는 거거든. 그러면 저쪽에서도 항상 이쪽을 생각하는 기라.
예.
안 그러고는 항상 지나고 나서 아차 아차. 근데 무조건 지방 시세가 좋거든. 광주, 대구가 좋아.
예.
구리. 구리도 지방이라. 어, 서울권이지만은. 그러니까 그거가 일 번, 그 다음에 광주 이 번, 대구가 삼 번이라. 서울은 왜 그러냐 하면 금요일 날 밖에 경매를 뭐 안 하잖아. 그래서 무조건 금요일에 많이 올라가게 돼 있어. 그게 지금은 딸기가 없으니까 올라가지만은, 그 뭐 월요일까지는 괜찮으면 하 수요일 같으면 죽어버리는 거죠. 그럼 또 지방에 온다고.
음.
그럼 지방 사람들이 칼질이 해버려. 꾸준히 지방에 줘야 돼. 아, 상위 어디 가도 상위 랭크만 되면 그 시세는 받아. 근데 지방은 빨리 안 떨어지잖아. 서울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그렇죠.
예, 그게 서울 닮아이 큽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원래 하다 중간에 한번 점검해서 회의를 해서 요렇게 작은 나만은 요렇게 하자. 모아서 가자. 한 군데 경, 경매장도 한 군데 보내자. 이런 그게 돼야 돼.
예.
예. 큰 거는 무조건 저 비싸단 말이야. 왜냐면 한 개로 가격을 치기 때문에.
예.
예. 자기들도 작은 거는 고민이단 말이야. 어디 갖다 줄 데가 없단 말이야. 예. 요, 요거는 이제, 에, 꽃대를 빨리 출현시켜야 돼. 그 방법이 없어. 그게 영양생장을 좀 줘야 돼. 이제 너무, 너무.
요소를 좀 줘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렇지. 요소가 최고다. 그럼 내가 이제 그 처방, 그래서 항상 나한테 전화를 하기를 기다리는데 아무도 전화 온 사람이 없어.
음.
정문에 여 왔다가 내가 돌라고 가, 여 왔다가 하룻밤 자고 공 맞추고 갔다고.
음. 음.
공 맞추고. 파크 골프. 요새 이제 파크 골프 댕기면서 파크 골프 그 내가 학교를 저 이 년제
예.
정식 학과
음.
무료 정국가장학금 오십 퍼센트, 군장학금 오십 퍼센트, 나이 든 사람은 사, 아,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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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학기면은 사 년제를 그 장학금을 줘.
예.
거기에 이제 등록하면 공짜로 학교 되는 기라. 그래서 이제, 이제 그, 그걸 해서 앞으로 나이 들면 교수도 하고 수업도 하고 뭐, 응? 어. 어차피 내 그쪽은 내가, 그러니까. 그래서 지역마다 가서 백 대 이제 전국에 한 사백사십 개, 한 사백육십 개 돼요, 지금.
예.
금방 육백 개, 팔백 개 돼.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제 어. 백대 골프장은 내가 이제 책을 썼니 이미 밴드를 한 오십 개 만들어 놨고, 일본 거부터 북해도부터 시작해서 원료, 근데 이 뭐 기구부터 해서, 근데 참 육백 명이 등록을 했다고. 파크 골프 학과. <laughs> 이 년째 고등학교 나오면 이제 대학교 자격증 주잖아, 졸업장.
<laughs> 예.
이, 이 년째니까 아마 육백 명이 등록을 해야 돼. 그 육백 명 다 받아준대.
아, 예.
아, 이게 그 창만 하는 게 아니고 전국이 다 한단 말이죠.
<laughs> 예.
그래 빨리 골프 접고, 어, 파크 골프.
예.
멋져, 멋져.
<laughs> 예.
해봐요. 어, 그거는 완전 십팔 홀 언더를 해야 되는 게 얼마나 어렵노.
예. 예.
치다가 뭐 언더씩 해야 될 게. 어.
요새 눈 때문에 콩 굴러가나요? 골프?
아, 눈도 없어.
아, 눈 없어요?
뭐요? 눈 없어.
예.
무슨 눈이 있어. 눈 있어.
<laughs>
눈 있으면 또 더 재밌대. 눈 속에 들어갔다 끼 나왔다.
아이, 콩,
빨간 거니까. 들어간 건 알잖아. 토끼 구, 구멍에 들어간 건 알잖아.
예.
그러면 막 그거 뒤지기고. 아, 이거 운동이니까.
아니, 이거 눈송이 돼, 눈송이.
아, 눈 치우는 것도 운동이잖아. 이리 치우고. <laughs> 그것도 또 해저드잖아.
<laughs> 예. 예.
어, 얼마나 재밌어.
<laughs>
<laughs> 그렇게 이, 내가 아침에 오늘 지금 <clears throat> 여덟 시 뭐 또 안 됐잖아 지금. 예? 역으로 이렇게 다니는 거라. 그러면 이제 아주, 예, 하여튼 어, 불 켜서 씨오투만, 예, 막 씨오투 잘 하시네. 씨오투를 한꺼번에 막 삼천 올릴 필요 없어. 근데 온도 올리기 때문에 하는 거지. 지금 온도가 얼마예요? 온도 한번 봅시다.
지금 그렇게 높지 않아요. 지금 한 십오, 십오, 십 도, 십 도.
예.
아니,
예? 예?
팔 점 오 도로 했고.
아, 팔 점 오 도.
예.
조금은 올리셔야 돼. 씨오투를. 그러려면 씨오투가 한 이천 원 돼야 돼. 이천 원 돼야 아침에. 그 아깝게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요래 한 개씩 나오는 게 큰 딸기가 나오는 기라.
예.
어?
예.
요래 한 개씩 꽃대가 착착착 나오면 거기는 모이면 여기 얼마요? 그래서 이걸 무조건 세 개를 놔둬야 돼. 이 뒤에 거, 이번 거는 무조건 세 개만 놔둬. 네 개도 하지 마. 내년에 가 또 배울 거예요. 무조건 뒤에 거는 세 개만 놔두라고. 그러면 계속 나와. 지금 최악이란 말이에요. 요 기후가 일조도 최고 잡고 온도도 낮고 요것만 벗어나면 꽃대가 계속 올라와 버려요. 한꺼번에 많이 올라. 그게 돈이야. 그렇게 안 하면 처져버려요. 처져버려요. 이게 확실히 좋지요. 달아놓은 게 막 아무것도 아니지? 집에서가. 이게 이천만 원짜리야. 이십일만 원짜리가. 이, 왜냐하면 수치가 없을 때는 내가 탱기도 이야기를 못해. 이 수치가 뭐, 그건 뭐 많은데 뭐.
예.
내 흐름을 딱 해주면 뭐 아무 문제 없어.
예.
예?
현재
딸기 하는 사람이 옆 지키고 있어야지 뭐 어디 놀러 다니가 되겠어요?
네. 딸기뿐만 아니라 원예 농가들은 다 있어야겠어요.
예.
이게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장, 장비 같아요.
그래. 그래, 이게 있어야지. 집에서 올렸다 내렸다 하면 안 돼. 여기서 지키고 올렸다 내렸다 해야지. 그죠? 그래서 이게 획기적이라. 이게 정부는 이천만 원이고 농협중앙회는 천만 원하고 농가는 이십만 원을 주고 사고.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온기 때, 저온기 때 이걸 하라는 거는 시토크롬 단백질이다. 이 시토크롬 단백질이 청색광 파장 때 사백오십 파장 나노미터에서 형성이 돼서 이게 일 개, 사 개를 움직이는 기라. 이 눈이, 그게 딸기의 눈이라. 그게 노벨상을 받아야 되는데 모르고 지나간 거야. 예. 사실 이 노벨상이라. 식물을 그 빛이 뜰 때 그 온도하고 모든 것을 감지하는 게 진짜 그 찾아낸 게 획기적인 것도 모르고 지나간 거야, 인간들이. 예. 그런 게 그걸 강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모르고 지나가 버렸으니까. 예. 그 호르몬에 의해서 화성유도가 되고 호르몬이 압사신산이고 살리실산이 되고 카로티노이드도 되고 그게 좌우하는 거래. 이게 저온기 때 빛하고 탄산가스가 식물 전체를 지배해. 그러면 영양분을 더 줘야 되는 거지. 그만큼 얘들한테 영양을 줘야 돼. 안 그러면 바로 이게 카로티노이드로 가갖고 고마 짜부러져. 생식생장으로 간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그럼 영양생장이 부족한 기라. 첫째 질소 모자라고, 칼슘 모자라고, 마그네슘 모자라고. 칼슘은 이동을 잘하니까 크게 줄어들진 않은데 칼슘이 가스 교환이 돼야 되거든. 이 모든 걸 칼슘이 가스를, 산소를 밀어내고 씨오투를 오게 한단 말이야. 예, 습도가 그런 줄 알고 있는 게, 습도가 높으면 되는 줄 알고 있는 거야. 그거 다 거짓말이야. 예? 칼슘이 하는 거야, 가스장에 교환을. 그래서 칼슘이 중요한 거야. 어, 멋지네. 예? 멋져? 잘 올라간다, 그죠? 그러니까 한 천오백 원 올려놔야 돼. 그래야 온도가 올라간다고. 온도도 이거 있잖아. 이제 되잖아. 이제 십이 도 광합성 하잖아. 낮은 온도에서는 광합성 못해. 그 십이 도, 십삼 도, 십오 도가 돼야 이제 팍팍팍 내려가는 거지, 여기 온도가 이제. 그러면 이 천이백을 놔놓고, 아침에 천이백을 놔놓고 기다려보라고. 어떤 곡선이 오는가. 어, 천이백 하면 온도가 얼마? 이건 온도가 금방 올라간다고.
환기 무렵 되면은 한 예, 예.
아니, 아니. 천이백에서, 여기 천이백에서 온도를 보자고.
예, 예, 예.
지금 천삼백이잖아. 이제 꺼야지. 아, 어, 천삼백인게 십삼 도잖아.
예.
꺼야지.
예. 꺼지 꺼지.
어.
아, 오늘 제대로 발견했네. 아, 천삼백에서 십삼 도다 하는 거면 얼마 되잖아.
어,
그죠? 그럼 천오백이면 십오 도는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천삼백 정도는 아침에 오면 만들어주자. 온도도 십삼 도, 빛도, 그지? 예. 또 아주 좋은 거예요. 이게 과학이다. 요것만 알면 돼. 요 흐름만 알면 돼. 천삼백에서 십, 그리고 온도가 자꾸 올라가 십사 도 되잖아. 예? 이야. 그렇지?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환경으로 되면은 아홉 시 반, 열 시만 돼도 한 육백, 칠백 대까지 떨어져요.
어. 어.
그렇게 올려놔도 금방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 뭐지.
지금. 예,
그러니까 얘들은, 그러면 더 줘야지.
예,
일 점 사는 잘했고, 질소가 모자라요.
예, 예, 예.
마그네슘도 모자라고. 저, 아, 문, 문, 닫, 문 닫아셔야 되겠다. 문, 문.
먼저 놔둬.
어, 문, 문, 문.